오늘 드디어 드론이 왔습니다. 어, 신청하고 한 이십 일 정도 된 것 같습니다. 이십 일 됐는데 이렇게 박스를 한번 넣어볼게요. 포장하고 여기도 뜯으면 중국말로 뭐 이렇게 적어놨습니다. 이렇게 적어놓고 그다음에 이걸 이렇게 뜯으면 안에를 이렇게 뜯으면 드론이 이렇게 나옵니다. 이렇게 드론이 Z 구공팔 프로 이렇게 뜹니다. 이렇게 뜨고 그다음에 조금 박스가 많이 온다고 많이 여기 찌그러졌네요. 그죠? 많이 찌그러졌고요. 그다음에 요 개봉을 여기서 하는 것 같네요. 여기서 앞에서 이렇게 여니까 안에 요 가방에 이런 가방에 이런 가방에 원래 담겨 오네요. 이렇게 옵니다. 제가 배터리 세 개짜리 신청했는데 한 개는 여기 꽂혀 있고요. 그 다음에 한 개, 그 다음에 두 개 이렇게 꽂혀 있네요. 이렇게 꽂혀 있고, 이거는 케이블, 이건 드론, 미니 드론, 드론, 드론이 조그만한 게 뭐 굉장히 이쁘네요. 그리고 조종기 이렇게 당겨옵니다. 세트로 이렇게 당겨옵니다. 당겨 세트로 조종기가 이렇게 당겨와요. 한 이십 일 만에 오네요. 이십 일. 근 이십 일 만에 옵니다. 지금 이 상태에서 이렇게 작은 거 에이에이에이 세 개 들어가고요. 이거는 그야말로 정말 작습니다. 정말 조그맣게 이렇게 생겼습니다. 까만 색깔로 신청했고요. 이걸 나중에 건전지 넣으면 되고, 이런 식으로 이렇게 왔어요. 좀 아담합니다. 뭐, 뭐, 뭐로 표현해야 될지 제 손, 손, 손이 덮일 정도?
근데 이게 지금 보니까 이런 부위에 접, 접촉면이 이렇게 떨어지는 것 떨어지는데 여기도 있고 앞에 앞에 여기 요런 부위 여기가 이제 착륙 버튼인 것 같습니다. 착륙 딱 떨어졌을 때. 그다음에 이거는 이제 앞에 카메라, 그다음에 센서. 조금 플라스틱 이런 거는 좀 조잡하네요. 조잡해요. 뭔지 모르게 조잡합니다. 조잡해요. 여기는 이제 배터리 더 이상 밀리지 말라고 뭐 이렇게 하나 꽂아놓은 것 같은데 일단은 되게 조잡합니다. 되게 조잡하게 생겼어요. 그 다음에 근데 이 설명서가 안 들어있어요. 설명서가 설명서가 이게 설명서 얘들이 놓쳤는 것 같아. 설명서가 없어서 이걸 뭐 어떻게 해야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설명서가 지금 없어요. 그래서 바코드를 다운받아야 했는데 그 설명서가 안 들었어요. 개봉이 안 돼 왔어요. 설명서가 없습니다. 설명서가 여기 들었나요? 보니까 여기도 없고 설명서가 안 들어 있습니다. 얘들이 잊어버리고 안 넣은 것 같아요. 파우더 안에 있는가 해서 보니 여기도 없고요. 오면서 막 요 안에 있던 것이 다 빠진 것 같기도 하고 뭐 조금 찝찝하면서 그냥 받아본 것 같은데 중국 제품이라 그냥 믿어봐야 본전이다 생각하고 한번 시켜봤습니다. 아, 이거 렌즈에 기스가 나 있네요. 중국산이라서 역시 렌즈에 기스가 나 있네요. 한번 개봉한 것 같더만 누구한테 갔다가 온 것 같, 온 걸 수도 있네. 기분이 조금 언짢아지네요. 기스가 일어났습니다. 짜증납니다. 지금 조종기는 아예 안 만지고 있는데, 와, hovering 끝납니다. 끝나요. hovering 죽입니다. Hovering이 끝납니다. 사람이 감지되니까 피하는 거 보세요. 어, 끝납니다. 음.